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아들이 둘 있었는데 맏아들에게 가서 애야, 너 오늘 포도밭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일렀다. 그는 싫습니다 하고 대답하였지만 나중에 생각을 바꾸어 일하러 갔다. 아버지는 또 다른 아들에게 가서 같은 말을 하였다. 그는 가겠습니다 아버지 하고 대답하였지만 가지는 않았다. 이 둘 가운데 누가 아버지의 뜻을 실천하였느냐? 그들이 맏아들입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세리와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느님의 나라에 들어간다. 사실 요한이 너희에게 와서 의로운 길을 가르칠 때 너희는 그를 믿지 않았지만 세리와 창녀들은 그를 믿었다. 너희는 그것을 보고도 생각을 바꾸지 않고 끝내 그를 믿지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어제 오늘인가요? 계속 눈이 왔습니다. 진도는. 제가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었는데 <laughs> 잘 안 됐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집에 보일러를 놔드리든지 해가지고 다음에는 눈을 기어코 비로 바꾸든지 해야지. <laughs> 그래도 미사 없을 때 왔으니까 <laughs> 선방했다라는 생각도 들고, 하여튼 첫눈입니다. 첫눈, 겨울답게. 어떻게 보면 또 지금 겨울 가뭄이고 춥고 그렇긴 하지만 겨울에는 또 이렇게 춥고 눈도 와야 또 해로운 유충들도 죽고 해서 내년에 병충해도 줄어들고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 따뜻하게 감기 또 조심하시고 겨울에는 또 추워야 제맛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도 또 기다리시면 코로나도 가고 추위도 가고 또 금세 또 꽃피는 봄이 오지 않을까. 겨울은 이제 시작했는데 꽃피는 봄을 이야기하는 것도 조금 이른 것 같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원로들에게, 바리사이와 백성의 원로들에게 하신 말씀이고, 말씀의 뜻은 너무나 명확하죠. 큰아들이라고 상징되는 세리와 창녀들, 죄인들이죠. 이 죄인들은 하느님, 특히나 세례자 요한부터 시작된 하느님 나라의 초대에 대해서 거절했죠. 하지만 마음을 돌려서 회개해서 결국은 포도밭에 가서 일을 했고, 너희들 백성의 원로들, 바리사이파 사람이라고 하는 너희들은 대답은 멋지게 잘했는데, 아버지 가겠습니다라고 대답은 멋지게 했지만 결과적으로 너희들은 포도밭에 가서 일하지 않았다. 결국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대답 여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누가 하느님의 뜻을, 포도밭에 가서 일하는 하느님의 뜻을 실천했느냐에 따라서 구원이 결정되는 것이지, 너희들처럼 그냥 고개에 힘을 주고 대답만 멋지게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다라고 백성과 원로들을 꾸중하시는 내용이죠. 이 복음을 옛날에 올해 그 주일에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비슷한 이야기를 또 한 적이 있었어요. 그 두 친구 이야기 했었잖아요. 두 친구가 있었어요. 한 마을에. 그러다가 두 친구가 길에서 딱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자네 어디 간가? 그랬더니 그 친구가 저 절에 유명한, 정말 유명한 스님이 오셔서 설법을 한다고 해서 내가 설법을 들으러 가네 그랬고, 그러는 자네는 어디 간가? 그랬더니 저 아랫마을 주막에 예쁜 주모가 왔다고 해서 내가 그 얼굴 좀 보러 가네. 그래서 딱 헤어졌죠. 그래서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설법을 들어간 그 친구는 앉아가지고 내내 무슨 생각만 했어요? 도대체 그 주모가 얼마나 이쁘면이 내 친구가 그 주모 얼굴을 보러 갔을까? 나도 빨리 가서 그 주모 얼굴이나 한번 보고 술이나 한잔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주막에 딱 주모 얼굴을 보러 간 친구는 어떤 생각을 했다겠어요? 내 꼴 좀 봐라. 내 친구는 그래도 유명한 설법이라도 듣고 지 생활을 바꾸려고 저러고 있는데 같은 나이 먹고 나는 하는 짓거리가 주모 얼굴이나 보려고 쪼르르 달려와서 여기 앉아있으니 내 꼴이 참 꼴 사납구나. 야, 나도 좀 이제 바꿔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 그때 부처가 물어봤다고 했잖아요. 자, 진짜 설법을 들은 사람은 누구냐라고 한다면 누구라겠어요?
<laughs> 주막 간 사람들. 결국은 설법이라고 하는 것도 그 사람의 삶을 바꾸려고 하는 건데, 설법을 들으러 간 사람은 내내 설법 듣는 동안 무슨 생각만 한 거예요? 딴 생각만 한 거예요. 주모 얼굴 생각만 했었고, 설법을 직접 듣지 않은 그 다른 친구는 설법보다도 더 큰 마음의 회개를 했기 때문에 진짜로 설법을 들은 사람은 그 사람이다라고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오늘 복음도 그런 반전이 있는 거죠. 대답은 안 했지만 실질적으로 하러 갔고, 대답은 했지만 하지 않은, 자, 그럼 이 두 아들 중에서 누가 정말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한 사람이냐라고 한다면 대답을 한 사람이 아니라 처음에는 거절했던 그 첫 번째 아들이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같은 맥락의 이야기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었죠. 그런 면에서 따졌을 때 첫 번째 아들은 거절하고 했지만 마음을 돌려서 하느님의 뜻을 실천했던 죄인들로 대표되는 사람이고, 둘째 아들은 대답은 번지르르기 잘했지만 실천은 손가락 하나도 까딱해서 실천하지 않았던 바리사이파 사람이나 율법학자다라고 한다면, 지금 우리들은 그러면 어떤 아들이라고 그랬습니까? 여러분들은 첫째 아들입니까? 둘째 아들입니까? 여러분들은 셋째 아들이라니까? 셋째 아들. 여러분들은 이미 신세가 끝났어요. 여러분들은 이미 대답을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여러분들은 예라고 이미 대답을 해버렸어. 대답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이미 끝났어. 대답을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예, 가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이미 해버렸어. 근데 여러분들이 가서 일을 하면 여러분들은 셋째 아들이고, 이미 대답을 한 사람으로서 안 가면 몇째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이지. 여러분들은 이미 전제는 대답을 했어. 중요한 건 뭐예요? 대답한 만큼 가서 일을 했으면 오늘 복음에도 나오지 않은 가장 완벽한 셋째 아들이고, 대답은 했는데 안 갔어. 그랬으면 여러분은 복음에 나오는 몇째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이다. 바리사이파나 율법학자들하고 똑같은 아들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미 대답을 한 아들이에요. 아들, 딸이에요. 그럼 여러분의 포도밭은 어디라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일을 해야 되는 포도밭은 어디예요? 성당? 아니요. 성당은 여러분 포도밭이 아니에요. 여기는 여러분 대답을 듣는 곳이지. 여러분은 이미 대답을 했고, 여러분 포도밭은 어디 있다겠어요? 성당 문을 열고 나가면 저 바깥이 여러분 포도밭이에요.
여러분 가정이 여러분 포도밭이고, 여러분 직장이 여러분 포도밭이고, 여러분들이 사는 삶의 현장이 여러분 포도밭이지. 여기는 대답하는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했어요? 예라고 대답했잖아요. 여러분 성당 와가지고 맨날 하는 대답이 뭐예요? 아멘, 아멘, 그리스도의 몸, 아멘, 예수님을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했어요. 아멘 뜻이 뭐라겠어요? 예, 예. 여러분은 여기서 실컷 예라고 대답한 사람들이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포도밭에 가서 과연 일을 했느냐? 했으면 완벽한 셋째 아들이고, 안 했으면 바리사이파나 율법학자들과 다를 바가 없는 둘째 아들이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포도밭인 가정에서, 직장에서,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과연 일을 한 하느님의 셋째 아들인지, 아니면 대답만 하고 여기서만 하느님의 자녀고 여기서만 그리스도교 신자고 여기서만 <laughs> 사랑받는 그런 자녀이고, 미사가 끝나고 성당 문만 나가면 세상 사람들과 전혀 다를 것이 없어져 버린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복음에 나오는 바리사이파나 율법학자들과 똑같은 둘째 아들일 뿐이다. 꾸중을 듣고 결국은 구원을 받지 못하는 그런 아들일 뿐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은 곰곰이 생각하고 다시 한번 반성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나는 나의 포도밭에서 과연 일을 하고 있는가? 그냥 여기서만 대답만 잘하고 포도밭에 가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그런 둘째 아들인가? 아니면 그래도 나름 대답은 했으니까 하느님을 믿는 사람들께 그래도 조금 더 달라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일을 한 또 다른 셋째 아들인가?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곰곰이 묵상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오늘 복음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반전이죠. 대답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가서 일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그 문제일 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미 대답을 한 사람으로서 과연 나는 그 대답에 합당한 일을 하고 있었는가, 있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곰곰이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